네, 이력서는 흔히 인생을 바꾸는 서류 한 장이라고 그럽니다. 여러분 혹시 이력서를 거꾸로 작성한 적이 있습니까? 저는 그런 적이 있습니다. 당시 취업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. 우연히 만났던 옛 직장 상사, 그는 애칭으로 한빠꾸라고 부르는 함정훈 전 국민일보 편집국장이었습니다. 그는 저에게 요즘 뭐하고 있느냐고 물었고 저는 놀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너처럼 기자도 하고 학위도 있는 사람이 여기 와서 연구를 해야지, 이력서 가져오라고 그랬습니다. 그런 당시 한 연구기관의 본부장으로 있었는데요. 제가 이력서를 작성해서 갔더니 보더니 이게 뭐냐면서 다시 작성해오라고 그랬습니다. 흔히 그 이름이, 그의 애칭이 한빠꾸인데 저에게 이력서 빠꾸를 놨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. 이력서 이렇게 작성하면 될 것도 안 되겠다면서 다시 좋은 것 앞에 올리고 먼저 작성해서 가져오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시간 순이 아닌 AP통신사 특파원 한 것, 국민일보 기자 한 것, 그리고 영국에서 석박사 한 것을 중심으로 올렸습니다. 그래서 면접하러 갔더니 이미 합격 처리가 돼 있었습니다. 한빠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바쁜 임원들이 이력서 자세히 안 본다. 중요한 것 몇 개만 보고 판단한다. 그의 도움으로 제가 백수 탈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비록 비상근 연구직이었지만 그의 도움 덕분에 저는 그 시련기에서 이 성공의 상승 궤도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. 정말 생각해보면 한빠꾸는 제 평생의 은인입니다. 따뜻한 가슴을 가졌던 분이죠. 감사한 인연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습니다.